안녕하세요. 잠실의 신 잠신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4주차 잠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잠실 엘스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24억 8천에서 27억, 전세 10억에서 11억, 월세 1억에 340만원에서 9억에 80만원, 33평 매매 29억에서 33억, 전세 11억 5천에서 12억, 월세 1억에 400만원에서 9억 3천에 65만원, 45평 매매 37억에서 40억, 전세 17억, 월세 5억에 420만원에서 15억에 90만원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잠실 리센츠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12평 매매 12억에서 16억, 전세 5억에서 7억, 월세 2천에 200만원에서 5억에 50만원, 24평 매매 26억 5천, 전세 10억 5천에서 10억 7천, 월세 3억에 310만원에서 5억에 240만원, 33평 매매 30억에서 34억, 전세 11억 5천에서 14억, 월세 1억에 420만원에서 10억에 80만원, 38평 매매 38억, 전세 15억 5천, 월세 1억에 450만원에서 6억에 300만원, 48평 매매 37억에서 42억, 전세 17억에서 21억, 월세 2억에 560만원에서 10억에 240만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매매 전월세 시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5평 매매 25억에서 26억 5천, 전세 10억, 월세 2억에 290만원에서 6억에 180만원, 33평 매매 28억 8천에서 32억, 전세 11억에서 12억, 월세 1억에 400만원에서 9억 5천에 50만원, 43평 매매 34억 5천에서 36억, 전세 15억에서 16억 5천, 월세 6억에 320만원에서 10억에 240만원, 54평 매매 38억 5천에서 43억, 전세 16억 6천에서 17억 5천, 월세 14억에 140만원이 되겠습니다. 2025년 5월 4주차 주간 동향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계약이 생각보다 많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재지정이 된 후 잠깐 조용하다가 다시 거래가 이루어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월세는 매물이 적고 계약 및 재계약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장기화에 따른 실거주 위주의 장이라 전월세 가능한 물량이 지속적으로 줄고 있습니다. 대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후 부동산 정책의 변화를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매매나 전월세 모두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여서 좋은 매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잠실의 신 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